카라향, 황금향, 신비향, 홍매향, 윈터프린스, 귤 농장집 아들인 저조차도 좀 몰랐을 정도로 정말 많은 귤 품종들이 있더라고요. 저희 집이 3대째 귤 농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피하고 싶었던, 그걸 조금 업으로 삼는다면 저조차 약간 흔한 사람이 될 것 같아서 조금 무서웠던 귤이 어떻게 저의 특별한 무기가 되었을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제주에서 귤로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는 귤메달이라는 브랜드의 대표 양재현입니다. 저는 원래 제주의 귤보다는 사실 컨텐츠나 패션, 뷰티에 더 관심이 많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귤메달을 하기 전에 저는 홈쇼핑 MD로서 매일 고객 앞에 새로운 상품을 선보이는 직무를 하였는데요. 매일 치열하게 생방송으로 다양한 상품을 소개하면서 시시각각 사람들이 어떤 멘트에 반응하는지 보고 매일 고민하면서 되게 짜릿한 도파민을 느끼면서 업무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 일은 좀 굉장히 힘들었지만 정말 재밌게 일을 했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직장을 그만두고 이곳 고향에서 귤을 팔다가 오늘 이 자리까지 다시 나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희 집이 3대째 귤 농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너무 많이 봐왔고, 그래서 사실 조금 피하고 싶었던, 심지어 그걸 조금 업으로 삼는다면 저조차 약간 흔한 사람이 될 것 같아서 조금 무서웠던 바로 그 귤이, 그 정도로 징글징글했던 귤이 어떻게 저의 특별한 무기가 되었을까요? 저는 오늘 너무 가까워서 못 봤던 내 안의 스토리에 무한한 가능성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한 가지 이제 소원이 있었습니다. 제주에서 벗어나고 싶다. 육지로 가고 싶다. 새로운 세계를 보고 싶다. 그래서 나름 열심히 공부도 했고요. 나름 원하는 대학도 가고 또 서울에 정착을 하기 위해서 원하던 직장까지 얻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나름 어느 정도 꿈을 이제 이뤄가면서 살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아버지가 심근경색으로 갑자기 쓰러지시면서 제가 제주도로 내려오게 됐고 다시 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제주로 내려온 초반에는 정말 누구에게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고등학교 친구들은 물론이고 매년 스승의 날마다 연락드렸던 고등학교 때 은사님께도 말씀드리지 못했어요. 선생님은 이제 스승의 날 때마다 전화드리면 이제 서울에서 직장생활 하는 저를 되게 대견해 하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주에 내려왔다고 다시 말씀드리면 왜 왔냐? 아무리 그래도 서울에 있으라고 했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았어요. 물론 안 그러실 수도 있지만 저는 좀 스스로 작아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은사님과 같은 아파트 단지 옆옆동에 살고 있는데 아직도 전화 드리면서 말씀을 못 드리고 그냥 서울에 있는 것처럼 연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그 정도로 사실은 감귤을 조금 외면하고 싶었습니다. 특히 이런 말을 듣기가 가장 무서웠어요. 양제현 가이 내려왕 귤파람 땐 귤 파는 사람이 어떻다는 게 아니라 이제 그 말에 제가 자신이 잡아놨던 한계가 조금 담기는 것 같았어요. 그만큼 서울 생활을 접고 고향에 돌아온 몇 년은 제가 자존심과 좀 싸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그때는 이제 몰랐던 게 제가 기존에 가진 것, 그리고 제가 새롭게 얻게 된 관점이 서로 만났을 때 어떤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당시만 해도 현실은 좀 녹록지 않았습니다. 이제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면 귤로 뭔가 제대로 한번 해보자 라고 했지만 적응은 사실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서귀포에서 귤 농장을 하게 되면서 그런데 새로운 사실을 많이 알게 됐습니다. 귤 농장집 아들인 저조차도 좀 몰랐을 정도로 정말 많은 제주도에 귤 품종들이 있더라고요. 카라향, 황금향, 들어보셨나요? 신비향, 홍매향, 윈터프린스, 정말 각자 이름도 다르고 맛도 다른데 사실은 사람들은 그냥 제주도 사람들은 밑강, 사람들은 그냥 귤로만 알고 있어요. 몰랐는데 제주에서 나고 자라는 귤 품종이 30여 종이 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좀 힘들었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사업을 하기에 약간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제각각 출하 시기도 다 다르고 대량 출하도 안 되고 하니까 무엇보다 홍보를 하려고 해도 그 품종을 이름을 잘 모르시니까 그냥 고당도 귤이라고만 해야 되더라고요. 사람들도 처음 듣는 품종은 뭐 5kg, 10kg 이렇게 단위로는 절대 안 살려고 하셨고, 그래서 초반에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좀 많이 답답했습니다. 그럼 결국 서울 사람들이 알고 있는 유명한 품종, 귤 품종이나 레드향 같은 유명한 품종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 이제 안 알려진 비주류들이 많으니 사실 좀 누가 이런 걸 찾으려나 싶었어요. 그런데 이제 농가분들한테 여쭤보니까 각자 자기네 집 귤 품종이 맛있어가지고 단골들이 많이 있으시고 그분들이 매년 그것만 찾아서 못 바꾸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전화 오셔서 사장님 작년에 그 무슨 향으로 끝나는 귤이 맛있었는데 살 수 있어요? 아니면 지난번 사장님네 귤이 진짜 맛있었는데 올해 또 나오나요? 서울에서는 그 맛을 찾을 수가 없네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농부분들이 아무리 힘들어도 안 바꾸시고 그 품종을 계속 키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깨달음을 하나 얻었습니다. 사실 귤이 종류가 정말 많은데 일일이 차이를 비교해보지 못하는데, 그래서 오히려 내 입맛에 맞는 딱 그 귤을 찾았을 때 기쁨을 두 배로 느낀다는 생각이었어요. 즉 다시 말하면 귤은 내 입맛에 맞는 품종을 찾는 재미가 있고, 이것이 제주도라는 섬이 그동안 쌓아온 귤만의 내러티브이자 히스토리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뻔하고 당연한 말이죠. 저마다 입맛이 다 다르니까 어떤 사람은 당도가 높은 걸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새콤한 걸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시원한 과즙이 많은 그런 과일을 좋아해서 귤을 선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난 아무리 맛있어도 껍질 벗기기가 힘든 건 안 먹어, 이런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오히려 그 이후엔 귤을 단일 단어가 아니라 저도 시트러스라는 조금 더 넓은 개념으로 넓혀서 귤의 다양성이라는 컨셉에 브랜드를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선보였던 건 귤의 다양성을 한 번에 보여주는 이 귤 샘플러였어요. 귤 4개를 딱 한 개씩만 담아서 당도, 산미, 향, body를 다르게 느낄 수 있게 한 조그만한 세트였는데요. 이 다음으로 해봤던 거는 이제 카라향 주스, 황금향 주스, 윈터프린스 주스 등등 귤을 다양한 주스로 선보여서 저장성이 좋으니까 1년 내내 비교하면서 먹을 수 있게 했습니다. 와인이나 원두처럼 품종, 당도, 산미, body가 다 달라서 품종의 차이를 설명할 수 있는 좀 새로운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했고, 나름 제게는 굉장히 큰 시도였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돌아오는 반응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처음에 이제 주변에서 대부분 하신 말이 너무 건 와리지 말라, 뭐 건까지 했나, 뭐 이런 말씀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귤은 그냥 겨울에 많이 먹는 국민 과일으로도 충분하다는 말씀이셨어요. 그런 좀 버티는 시간이 사실 짧지 않았는데, 그래서 그 시간 동안 나는 틀렸나? 정말 귤은 그냥 싸게 많이 5kg, 10kg씩 많이 파는 게 다일까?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 과정에서 생각을 좀 바꿔보니까 사람들이 변화를 받아들이는 데까지 꽤 오랜 시간이 필요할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 한번 견뎌보자 라는 오기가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깊이 파고들었는데요. 당시 팀원들과 함께 유행했던 그 MBTI 검사처럼 귤 취향 찾기 게임 같은 것도 만들었고요. 품종별 굿즈 같은 것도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좀 시간이 차곡차곡 쌓이다 보니까 조금씩 신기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러한 좀 접근을 궁금해하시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귤을 단순히 먹는 것을 넘어서 새로운 맛을 경험하는 컨셉이 귤을 즐기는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이고 접근이라고 알아봐 주시고 연락을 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덕에 당시에 더현대와 같은 유명한 백화점에서 팝업 제안도 왔고, 올해 같은 경우엔 유니클로와 같은 글로벌 기업이랑 협업도 해보게 됐습니다. 큰 상도 받아보고 해외 디자인 어워드에서 수상도 해보고 또 투자사들의 응원도 있었습니다. 그건 단순히 비즈니스가 잘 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사람들이 이런 궁금함이 있었고 그 포인트에 공감한다, 이러한 니즈에 공감한다라고 좀 그 당시에 느껴졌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러한 자그마한 성취가 저에게는 사업의 방향성을 좀 더 확신하고 그리고 추진력을 다시 한번 얻게 해준 좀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내 주변에 있는 소재들, 내 안에 있는 소재들도 얼마든지 특별하구나. 단지 얼마나 고민하고 열심히 관찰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보일 수 있구나라는 자신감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사실 살면서 좀 내가 부족한 사람이다, 평범한 사람이다 이런 거를 좀 느끼고 싶지 않은 자존심이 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인지 제주로 돌아왔을 때 저를 가장 괴롭혔던 건 귤이라는 소재가 저까지 좀 평범하게 보이게 하지 않을까라는 좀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돌아보니 역설적으로 그 뻔하고 흔한 귤이 한 끗 차이를 더했더니 이젠 가장 특별해 보이고 강력한 무기가 됐습니다. 제주 사람으로서 어릴 때부터 봤던 이 귤, 그리고 귤의 다양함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신선하고 새로운 가치로 확장될 수 있다라는 깨달음을 얻은 것이었는데요. 결국 나만 가진 무기가 어떤 한 끗 차이로 바라보냐 그 차이였습니다. 귤의 종류가 이렇게 많은데 그 차이를 이해하는 경험에, 그 경험에만 집중하는 것, 사실 감귤뿐 아니라 모든 산업에 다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너무 익숙해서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것들, 가벼이 여겼던 것들 속에 각자만의 무기가 숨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에게는 그것이 제 고향의 귤이 그 소재였습니다. 단지 생경한 시각으로 다시 내 것을 다시 돌아봤을 때 생긴 그 한 끗 차이가 바로 제 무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이 귤을 통해서 계속 나아갈 예정입니다. 이곳 고향 제주의 자원을 통해서 계속해서 더 많은 가치와 방향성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습니다. 귤 그리고 시트러스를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한 사람의 취향을 만드는 라이프 스타일로 확장시키는 게 저 그리고 저희 브랜드 팀원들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마지막으로 이겁니다. 당신에게 가장 당연하고 익숙한 소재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거기서 어떻게 한 끗 차이를 만들 수 있을까요? 이 두 가지가 만나는 순간 여러분의 세계가 전혀 다르게 확장될 수 있습니다. 운 좋게도 저는 귤이라는 가장 익숙한 과일 속에서 제가 나아갈 가능성을 발견했고요. 여러분은 여러분 안에 숨어있는 무기를 발견할 때까지 앞으로 나가고 도전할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재현이었습니다.